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인돌이입니다. 오늘 스크립트 강좌 열두 번째 시간 창고 스크립트를 가져왔는데요. 사용하는 거 보고 바로 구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선 명령어로 창고라고 입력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창고라는 지유아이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원하는 아이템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 이에스씨를 누르거나 창고를 닫고 다시 창고를 입력하게 되면은 그대로 제가 넣어놨던 그대로 다시 넣어지는 이런 개인 창고 스크립트를 만들어 봤고, 이렇게만 하면 좀 간단해서 아이템 형식으로도 할 수 있게 가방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면은 자, 이렇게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가방 사용법, 손에 들고 우클릭 시 가방 오픈, 이걸 가지고 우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제 가방이 나오는, 넣은 아이템은 그대로 저장이 되고 다 다시 이렇게 눌렀을 때도 그대로 나오는 이런 스크립트를 만들어 봤어요. 같이 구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구문입니다. 우선적으로 command를 만들어 줘야겠죠? command 슬래시 창고 trigger open chest with six row named 플레이어의 개인 창고 to player. 여기까지는 지금까지 강좌 보신 분들이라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자, set 임시변수 to 영. 이것도 이제 GUI 간소화 강좌에서 한번 강좌를 드렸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 배열 변수가 들어가잖아요. 배열 변수를 loop하고 그 loop한 볼륨을 이제 아이템 부분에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자, 왜 그런지는 밑에 close 부분에서 알 수 있어요. On inventory close if ic name contains 플레이어의 개인 창고. 어, 자, 여기서 처음으로 ic name이란 게 나왔어요. 자, 이 ic name이 무엇이냐? 저희가 항상 이 SkChoke add-on을 사용해서 어, inventory 클릭할 때 이 오류나는 구문을 대체해서 이 iname contains라는 구문을 사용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 iname contains는 inventory 클릭 이벤트에서만 작동을 해요. Inventory close 이벤트에서는 if icname contains 라는 구문을 적용해야지 작동을 하는 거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렇게 해서 if icname contains 플레이어의 개인 창고. 자, inventory 이름이 플레이어의 개인 창고를 포함하고 있다면 delete 배열 변수. 자, 이 배열 변수를 삭제를 하고 다시 int라는 임시 변수에 영을 세팅하고 오십사 번을 loop를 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여섯 줄 창고는 슬롯이 오십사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슬롯을 loop하기 위해서 오십사 번을 loop를 해주고 add slot 임시 변수 of current inventory of player to 배열 변수, 이 배열 변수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자, add slot to 배열 변수. 자, 그렇게 되면은 어, 이 배열 변수의 일 번 인덱스에는 이 영 번 슬롯에 있는 아이템이 들어가겠죠. 뭐 아무것도 안 있다면은 어, 이 일 번은 에어가 될 것이고 어, 뭐 스테이크라도 있다면은 스테이크, 뭐 육십사 개가 있다면 육십사 개 스테이크, 이런 식으로 다 저장이 돼요. 이렇게 해서 오십사 번을 저장하면은 아까 여기서 이걸 루프했을 때 그 오십사 개가 순차적으로 루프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loop volume에 일 번부터 순차적으로 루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영 번 슬롯에는 아까 여기서 처음 저장했던 영 번이 들어가겠죠. 일 번 loop index 일 번이. 그렇게 돼서 이 계속 순환이 되면서 창고 스크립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저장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지웠다가 배열 변수에 있는 걸 불러와서 다시 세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delete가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서 저장을 하기 전에 여기 있는 걸 싹 지워버리고 새롭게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delete가 있는 부분 명심해 주시고, 자, 이렇게 창고 스크립트 만들어 봤는데 아까 제가 아이템으로 하는 부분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크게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자, 보시면은 command 슬래시 가방 trigger give player one of enchanted book named 가방 with lore 어, 띄어쓰기 and 사용법 and 뭐 손에 들고 우클릭 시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죠. 그렇게 되는 enchant된 책을 하나 플레이어에게 넘겨줘요. 자, 이걸 들고 우클릭을 했을 때 on right click with enchanted book, enchant가 된 book을 가지고 우클릭을 했을 때 if name of player's tool contains 가방, 자, 플레이어의 도구가 가방이란 이름을 포함하고 있다면 open chest with three row named 플레이어의 가방 to player, 플레이어의 가방이란 이름의 지유아이를 오픈해주고 똑같아요. 위에랑 set 임시변수 to 영, loop 배열 변수 set slot loop volume add one to 임시 변수 이런 식으로 해서 루프를 쭉 돌리고 아까 여기서 오십사 번 루프를 했으니까 여기서 오십사 번 루프를 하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위랑 루프 오십사 add slot 어, 배열 변수 add one to 임시 변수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을 하게 돼서 가방 스크립트가 만들어지는 거랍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가방 스크립트, 창고 스크립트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는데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냥 쓰기에는 문제가 없지만 뭔가 서버에서 이거 하나하나 강화하는 맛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제가 한번 강화를 할 수 있는 창고 스크립트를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건 지금 알려드릴 게 아니라 다음 영상 때 스크립트 공유로 제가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무기한 공유가 아니라 영상을 올린 시점부터 일주일만 공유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강좌 마무리하고 다음 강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